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다나 봉고데기로 아이롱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머리는 우선 요걸로 롤로 미리 해줬거든요. 반을 나눠서 요만큼 잡아주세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한 다음에 뿌리 끝까지 해주고 점점 돌려줍니다. 아 뜨거워! 아씨, 아씨 겁나 뜨거워. 이렇게 만지면 안 됩니다. 겁나 뜨거워요. 이렇게 컬이 나오게. 이게 몇 밀리냐면 삼십육 밀리미터거든요. 아우 뜨거워. 좀 자연스럽게. 나중에 풀려도 되게 자연스럽게 풀리거든요. 그리고 제가 숱이 굉장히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숱이. 머리도 길고 숱도 많고 머리하기 진짜 힘든 스타일. 이렇게 해준 다음에 짠짠짠짠짠 해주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이렇게 컬이 나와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잡고 또 여기서 나눠요. 이 속 안에 있는 것부터 먼저 하거든요. 이거 만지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제일 좋은 방법이 있긴 있어요. 반묶음을 우선 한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머리를 먼저 해주고 그 다음 위에 해주면 괜찮거든요. 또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갈라서 이렇게 잡아요. 잡아서 밑에 있는 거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해준 다음에 풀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파스타 면 같지 않나요? 또 이렇게 잡아서 밑에 있는 거부터 살살살살 불고 이렇게 잡고 또 슉! 일, 이, 삼, 사, 오 내려오면 창창 컬 좀 잘 잡히게. 이것도 만질 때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저처럼 아까 뒤지 말고. 이러면 완전 자연스러운 게 나오죠. 보시면 이렇게 컬이 완전 자연스럽게 나와요. 이, 슈슈슈슈슈 짱짱짱짱짱짱 조심조심 슉 샹샹샹샹 이렇게 자연스러운 컬이 됐죠. 그리고 여기 또 남은 게 있어요. 빗어서 또 나눠요. 여기서 딱 나눠서 또 밑에 있는 거. 근데 여러분, 제가 머리 말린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좀 머리가 촉촉한 상태예요. 머리를 바짝 마르신 다음에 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워낙 이렇게 여-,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해주는 걸 좋아해서 어, 너무 자연스럽지 않나요? 내추럴해요, 내추럴. 꼭 마지막이에요. 으쌰 하고 잡아주고 짱짱짱 요거 눌러주세요. 짱짱짱짱짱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그리고 끝에 와서 그냥 돌리고 또 잡아요. 그 다음에 가만히, 그리고 가만히 이렇게 있어요. 음. 아, 졸려. 하고 너무 오래 있으면은 타니까 안 돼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 된다. 오! 완전 다르죠? 생머리랑 느낌이 완전 달라. 이거 앞머리는 좀 이따 해줄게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해줘요. 그냥 이렇게 집게핀으로 딱 잡아줘요. 이렇게. 아, 숱이 많아가지고 저는 이거 숱 이걸로 안 돼요. 두 개 해야 돼요. 우선 앞에를 잡아요. 대략 이렇게 이만큼? 이만큼 잡아요.
접고 이렇게 돌려 땅, 땅, 땅 자꾸 잡아요. 그리고 잡고 있어요. 살살 이렇게. 그래야지 여기 끝에까지 컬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음, 그러면 이렇게 컬이 나와요. 오! 요즘 잘 나왔다. 그쵸? 또 요게 어떻게 컬을 하느냐에 따라서 볼륨감이랑 스타일이 완전 달라져요. 진짜 한 올 한 올 하면은 볼륨이 더 커지고, 요것도 이제 끝에 컬 싹 잡고 요렇게 살짝 기다려줘요. 이러고 내려주세요. 샹샹샹샹샹샹. 아씨, 뜨거 뜨거 뜨거. 이렇게 또 이렇게 잡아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잡아요. 그냥 잡고 반에 갈라요. 또 샥 뒤로 보내고, 이거 하면서 그냥 수다 떨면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 이거 할 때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뜨뜻하다. 뜨뜻해. 짠. 오. 여기는 잠깐 끝에를 좀 더 해줄게요. 좀 살짝 풀어주고 또 여기를 잡아서 잡아서 샥. 그럼 반을 나눠요. 반 나누고 이거 올려. 올리고, 어이구, 어이구. 올리고. 확실히 머리가 덜 말랐어. 하지만 그래도 컬이 잘 나오고 있으니까 괜찮아요. 또 조심조심 이렇게 끝에까지 컬을 잡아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네. 빼주면 그리고 아까 그 나머지 얘도 잡아서 또 반을 갈라서 반을 갈까? 갈라서 이렇게.
요 머리 잡는 수만큼 얇게 잡으면 더 컬이 풍성해지고 굵게 잡으면은 그냥 컬이 약간 차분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그 조절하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내려주면은 컬이 나와 있고 나머지 요거도 딱 잡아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말아주거든요. 바깥쪽으로. 샥. 이, 이것만 남았거든요, 이제. 이 뚜껑. 이렇게 잡아서 또 반 있고, 여기는 앞머리 쪽이라서 여기 보이시죠? 그냥 살짝 이렇게 샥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뭐가 싸우네요. 어? 이 말투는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투인데? 그 공항도둑 아저씨 말투인데? 공항도둑 아저씨 저희 동네 놀러 왔나 봐요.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다. 드디어 하나 남았네요. 그래서 와, 샷. 자, 양쪽 머리는 다 끝났고요. 저희 이제 요 머리 있죠? 요 머리는 샷. 그것도 바깥쪽으로. 와우! 오늘 잘 됐는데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보다나 고데기 사시려면은 삼십육 밀리미터 사세요. 좀 자연스러운 컬이 되거든요. 이렇게. 시간이 좀 지나면 더 내추럴해져요. 근데 여기서 그렇게 많이 풀리지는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주고, 드라이기로 할 때도 있는데 그냥 여기다가 대주고 슉 주고 이렇게 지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와, 반을 해서 여기다 놔주고 샥샥샥샥 문질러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리고 이렇게. 대박 대박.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따로 뭐 할 필요가 없어. 여기 드라이 할 필요 없어. 이렇게 머리를 살짝 이렇게 풀어주세요. 음. 됐죠? 이러면 이런 식으로 그 여신머리라고 하죠? 일명.
이렇게. 자연스러운 컬을 원하시면은 삼십육 밀리미터 보다나 고데기로 이렇게 저처럼 고데기를 해주시면 굉장히 여성스럽고, 어, 청순해 보이는 그런 헤어스타일이 완성됩니다.
People say be in love, in love.